엄마 봐봐.
우주야, 이거 봐. 사진 찍는 거야. 우주야, 여기 보세요. 누구 보는 거야, 우주?
엄마 보세요. 엄마 보.
이모 보는 거야? 진주 만세, 우주 만세 해봐. <laughs> 진주 만세. 만세!
우주야, 이모 보고 만세 해보세요. 우주야, 이모 보고 만세. 형부. 하나, 둘, 셋. 우, 하나, 둘, 셋. 우주 만세 다시.
만세.
아, 이쁘다.
우주 아빠, 아니, 엄마한테 만세 한 번 더 해줘.
만세.
예, 뒤에 돌아봐, 뭐 있나? 폭포 보이나 봐봐, 우주야. 우주 폭포 보여?
야, 이 돌도 되게 신기한데 저게 밀려갖고, 그치?
응. 우와, 우주.
선글라스 빼고 한번 봐. 달라.
아, 어, 진짜. 와. 오, 진짜. 오.
우주 안 무서워? 어.
폭포가 두 개가 있네. 저 위에 하나 있고, 저 밑에 또 하나가 있고.